오늘은 상대의 1렙 다이브에 복수를 하러 갔다. 먼저 점멸로 깡통을 박으며 마무리한 뒤에 잠시 고민하다가 싱드 상대로는 벽을 등지고 이에는 2로 대응할 뿐이었는데 이미 터져버린 라인전에 bottom으로 떠나는 여행이 걱정됐다.
1kill을 더 먹어버렸다.
미리 말은 해줬지만 억까에는 어쩔 수 없었다. 그래도 라인전은 여전히 절대 나를 뒤집지 마 였고 그대로 박아버리면 녀석은 꼼짝할 수 없었다. 이번엔 내가 bottom에 텔을 타서 원딜의 복수에 성공했고 아슬아슬하게 도망친 진은 궁으로 집에 보내줬다. 이제 싱드는 내 상대가 아니었고 유사 자발 벽궁 콤보로 킬각을 잡아봤는데 정글이 백업을 왔다. 점멸로 일단 싱드를 마무리하고 킨드까지 맛있게 먹었다. 저 조합의 뽀삐 어케 잡냐는 관문 출구에는 적들이 반겨줬는데 에라 모르겠다 싸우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 빤스런을 하기로 했다.
룰루의 말이 무섭게.
바위게와 마중 나온 룰루 덕에 살아가며 난 300대 맞은 뽀삐가 됐다.
오히려 킨드가 죽었고. 뽀식이는 딱딱.
에이.